안녕하세요, 매너와삽입니다. 연인 십칠 화 선공개 영상이 오전 아홉 시 삼십오 분쯤 유튜브에서 공개되었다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다행히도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았는데요. 너무 멋진 장면이어서 삭제가 된 건지 의문이 들 정도로 연인 팬분들을 설레게 할 수 있는 명장면들이었습니다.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내용을 말씀드리면 십칠 화 예고 장면에 있었던 길채의 집에서 장현과 식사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길채는 장현에게 만약 다시 만나게 된다면 직접 꼭 밥 한 끼를 해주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반찬은 일곱 가지 정도나 될 정도로 많았고 결정적으로 그렇게 귀하다는 소불고기가 메인이었습니다. 장현은 길채에게 반한 건지 최고급 한정식 반찬에 반한 건지 국물을 한번 떠 먹고는 조미료 씨에프에서나 볼 수 있는 자본주의적 미소를 띄우며 멋진 대사를 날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렇게 같이 살면 되겠구만. 우리를 막을 것은 더 이상 없소. 장현은 길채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길채는 말을 잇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청나라에서 그 힘든 고생을 하고 죽음의 위기에서 간신히 살아 돌아오니 남편 구원무는 다른 여자를 임신시켰고 마을 사람들은 환향녀라며 손가락질을 하고 있었죠. 그런 와중에 본인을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남자가 있었다는 사실은 길채에게 있어서 너무나 행복한 순간이었겠죠. 그동안 장현과 길채는 서로의 속마음을 제대로 표현하지 않아서 인연에서 연인으로 발전하지 못했었는데요. 이제 두 사람은 더 이상 서로에 대한 사랑을 숨기지 않을 것입니다. 길채방에 베개가 두 개 있던 것도 좋은 복선이라고 생각했지만 복조리가 걸린 모양이 마치 기러기를 연상시키는 것 같아서 좋아 보입니다. 기러기는 죽을 때까지 단 한 명의 배우자만을 택한다고 하죠. 그래서 기러기는 행복한 부부의 상징으로 불립니다. 길채의 집에 있는 기러기 모양의 복조리처럼 길채와 장현도 아름다운 사랑을 이어나가겠죠. 오늘 십칠 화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십칠 화 재미있게 보시고 저의 리뷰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매너와삽이었습니다.